Yeah. Though they might go right into that, eh?
안녕하세요. 무령신녀 채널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령신녀입니다. 우, 오랜만에 돌아왔어요. 우! 어, 제가 이제 또 한동안 어, 신년운세 시리즈를 작업하고 잠깐 휴식기를 가졌다가요. 이제 다시 여러분들 어, 세밀한 운세를 또 준비해드리기 위해 돌아왔죠. 어, 오늘 제가 갖고 온 건요. 일단 워밍업을 해보는 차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제 시월달이 다가오고 있죠. 시월달 제가 운세를 좀 준비를 해드려 봤습니다. 자, 시월달 우리 띠별로 해서 간단간단하게 우리 오반기로 좀 훅훅 치고 가볼게요. 일단 우리 시월달 무슨 달인지부터 먼저 확인을 할까요? 어, 제가 알기로 양력 구월달은요, 경신월에서 신유월 이어갖고 금의 기운이 가장 가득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가오는 시월은 신유월의 임술월이라 어, 이제 지금부터는 수의 기운이 같이 접어 들어오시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양력 시월달 간단하게 먼저 가볼게요. 어, 자, 쥐띠분들 먼저 시작해보겠습니다. 쥐띠 양, 어, 양력 시월에는요. 오, 재주 좋은 한 해입니다. 물론 일이 너무 많으시겠지만 어, 요 학업하실, 그러니까 공부하실 일도 많으시고 어, 돈 버실 일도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운수가 좀 따라주는 시기겠습니다. 다만 어, 양, 음력으로 팔, 구월달 생월이신 분들이나 일, 이월달 생월이신 분들은요, 조상바람이 조금 심하신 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조금 치우치기가 어, 그러니까 조상바람이 조금 어, 시리게 들어오셔서 인간관계라든지 인맥관계가 조금 원활하지 않게 돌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이제 두 번째 띠는 어, 소띠죠. 소띠분들 양력 시월은요. 어디 보자. 오, 똑같은 거 뽑혔네요. 소띠분들은요, 들어오시는 임술월이요. 어떻게 놓고 보면은 본인의 내면에 조금 고집이 강해지는 시기다 보니까 내가 그동안 미뤄왔던 정리해야 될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시다면 너무너무 좋은 시월이실 것 같고요. 금전이나 이런 건 따라주시기는 하지만 지출도 조금 있으실 수는 있으세요. 주변의 인간관계 나쁘지는 않으시지만 연인과의 관계는 조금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범띠입니다. 범띠 시월달은요. 오, 오늘 뭐 요것만 제가 손에 어, 꼽았나봐요. 범띠 시월달 같으신 분도요. 우리 범띠 자체는요, 들어오시기가 활동 영역이 이제 펼쳐져 나가는 게 시월이라고 합니다. 요게 결실을 맺어야 되는데 금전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뭔가 새로 사업을 시작할 것이나 장사 시작하시는 분들도 중순 무렵부터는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시니 참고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대인관계, 인간관계 두루두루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속이 좀 답답하실 수 있는 한 달이시다라는 거 감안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토끼띠 한번 가볼게요. 토끼띠 시월달은요.
<laughs> 제가 오늘 요걸 뭐 놨나 봐요. 근데 항상 뽑혀도 의미는 다르거든요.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입니다. 시월달 자체가요, 토끼띠이신 분들한테는요, 어, 정리하시는 시기로 그만한, 이만할 게 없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학업이나 이런 거는 조금 힘드실 수 있겠지만, 어, 들어오시는 일에 따라서 우리 시월달에 토끼띠이신 분들은 조금 이제 정리해가면서도 새로 새 길을 찾아 나가시는 한 달이시다. 재수, 금전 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어서 어, 그 다음에 용띠인가요? 용띠 시월달은요. 어, 이번에 다른 게 뽑히네요. <laughs> 용띠 시월달입니다. 용띠이신 분들이요. 시월달부터 본격적인 삼재의 기운이 들어오시는데 용띠이신 분들 악삼재일 예정입니다. 어, 조금 기운이 좋지 않으실 것 같아요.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횡객수가 좀 따라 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거에 따라서 손재가 조금 드실 수는 있겠으나 그래도 주변에 귀인이나 이렇게 사람들이 날 도와주는 한 달이 되실 수는 있겠다라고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뱀띠입니다. 뱀띠이신 분들 시월달이요. 오후, 뱀띠이신 분들이요. 취업하실 분들이나 혹시 이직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조금 문서운이 나쁘지 않게 들어오시니 따라 드시는 해운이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거에 따라서 금전이나 문서 잡기 너무너무 좋으세요. 어, 이를테면 부동산 재테크 이런 것도 나쁘지 않으시고요. 청약하시는 분들도 청약의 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어, 내 옆자리의 사람이라고 하죠. 가족이라든지 혹은 부부지간이라든지 자녀들 분들이라든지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 간의 관계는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는 한 달입니다. 자, 이어서 말띠입니다. 말띠분들 시월달은요. 오호, 안 좋으실 예정입니다. 일단 말띠분들이요. 어, 사고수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건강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월 한 달은 말띠분들에게 조금 극과 극인 한 달입니다. 잘 되는 것은 너무너무 편안하고 행복한 하루겠지만 어, 일이 안 되는 하루에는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징크스 있으신가요? 시월달은 조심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양띠분들입니다. 양띠분들 시월달. 오후, 이렇게 나왔네요. 우리 양띠분들이요. 어, 양력 시월달이죠. 이제 임술월 들어오실 때 분, 들어오실 때 자체적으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신의 기운이 가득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양띠분들한테는 시월달이 조금 그러신 해운이라서 머리가 많이 아프는 일들이 조금 있으실 것 같고요. 일적으로는 나쁘지 않겠지만 사업하시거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내가 하는 사업장이나 이런 데서 문제가 조금 생기실 확률이 좀 있으세요. 그러시니 그런 것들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초창기만, 초반만, 시월 초반만 잘 지나가시고 나면 하반기에는 그래도 장사운이 조금 드시니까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원숭이띠입니다. 시월달. 오호. 원숭이띠이신 분들이요, 솔직히 삼재이시고 너무 힘드신 시간을 보내시고 계시거든요. 시월달은 금전적인 부분이나 어, 어떤 사업적인 부분이나 일적인 부분에서 대박이 예상되는 달입니다. 다만 주변에 상가집이나 초상집 있으시다면 조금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물 높다 하시죠? 종교가 뭔가요? 불교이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사찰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시월달에는요, 내가 어, 뿌린 대로 거두는 달이라 내가 복을 뿌렸으면 복을 거둘 것이고요. 내가 액운을 벌였으면 액운을 거두실 수도 있으세요. 그러시니 미리미리 한번 챙겨보실게요. 이어서 이제 닭띠분들인가요? 닭띠분들 시월달. 오호, 닭띠분들 같은 케이스가요, 어, 가물 높아서 그런지 몰라도 들어오는 행운이 빡세실 예정이신가 봅니다. 닭띠분들이 시월달에 조금 이제 지금부터 하반기운을 타시기 시작하세요. 머리 아프고 곤란하신 일들이 좀 생기실 수는 있습니다. 다만 그런 것만 감안하신다면 솔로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도 있고요. 술자리 모임 같은 거 자주 있으실 수 있으시지만, 어, 자리에, 자리에 뭐 내가 너무 취하지 않게만 조심해 주신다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사적인 부분들에서는 다 괜찮은데 일적인 부분들은 조금 머리가 아프신 달입니다. 이제 개띠가요? 임술월이 개띠의 달이죠. 시월 달은요. 어떡해요. 우리 개띠분들 본인들의 달인데요. 어, 일명 개싸움이라고 하나요? 나와 동지를 만나 조금 시린가 봅니다. 어, 조금, 어, 나한테는 많이 시비를 거는 달이다라고 <laughs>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 편을 만나서 동지를 만나실 수도 있지만 적과의 동침이실 수도 있으시니까 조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사람에 대한 배신수, 뒤통수 맞을 운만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매 있으신 분들이나 부동산 처리하실 분들 있으신 분들이요. 좋은 입질이나 소식이 오실 수는 있으세요. 다만 손해보실 수 있으시니까 부도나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돼지띠입니다. 돼지띠. 오, 제일 좋으세요. 돼지띠이신 분들 임술월이요. 어, 들어오시는 시월 제일 좋은 한 달입니다. 뭘 해도 대박이래요. 다만 내가 너무 급하게 하시면 어, 아시죠? 어, 급하게 먹는 떡이 체하기도 쉽다라는 거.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돌돌 가시면서 하시면 시월 달에는 운수가 따라주고 조상이 돕는 달이래요. 다만 칠월 달 생월이신 분들 같은 케이스는 임술월, 돼지띠의 칠월 달이신 분들은 임술월이 조금 험하실 수 있으세요. 험하다라는 게 생각지도 못하게 조금 안 좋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시니 만사 불여 튼튼이라고 주변 다 한 번씩 챙겨서 가보시는 게 어떨까요?
제가 여기까지 해서 시월달이요 오반기로 간단하게 한 달 운세 봐드려봤습니다. 띠별로 제너럴로 그냥 어, 얘기해드린 거기 때문에요. 어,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개별 사주에 따라 달라지신다는 거 알고 계시죠? 현재 이제 명절이 지나갔으니까 신년운세 시즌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신년운세 상담하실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조만간에 홍수매기 삼재풀이 어, 접수 영상도 올라올 거예요. 접수 생각 있으신 분들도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 금방 갖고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여러분 저 기억 잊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기다리고 있을게요. 여러분 안녕!